Audio Jungle. Audio Jungle.
지금 여당이 자한당이었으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신천지로 인해서 나라가 뒤집어졌는데도 대구 경북 자치단체장들은 신천지에 대해서 소극적입니다. 민주당의 서울과 경기, 그리고 자한당의 대구 경북 자치단체장의 대처를 비교해보세요. 정부와 민주당의 코로나 대처를 비난하는 자한당의 모습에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지적된 것 중 하나가 신천지 교인들이 스스로 신원을 드러내지 않고 지금 숨어 있다. 그러니까 빨리 좀 나와서 검사를 받아달라라고 했는데 지금 호소가 많이 됐던 내용인데, 지금 이분이 이제 공무원으로서 감염 예방 업무를 총괄하고 있었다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이게 좀 어떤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요?
중요한 게 공무원으로서 조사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는 상태에서 당연히 자기가 그걸 밝히기 전에 먼저 자가격리를 해야
지금 선택적 분노만 하시는 분들, 대구 경북에서 미통당은 괜찮답니다. 이러고 쳐 자빠지셨네요. TK 민심은 오케이, 우리는 남이 아니잖아 하면서요. 정부가 대구 코로나라고 썼다고 기사나고 난리 피우더만 미통당이 그러는 건 언론도 조용하네요. 세상 참 웃기네요. 정부가 대구 코로나라고 썼다고 대구시민 분노했다고 기사 써놓고는 정작 본인도 다른 기사에는 대구 코로나로 쓰고 이렇게 선택적 분노하시는 건 맞죠? 대구, 경북 어르신들은 정부가 얼마나 안 도와주면 매일 나와서 도와달라고 한 후 얼굴 애빈 거 봐라. 이게 민심이다. 하면서요. 그 동네 70%는 절대 안 변합니다. 농담이 아니라 이토 히로부미가 새누리 달고 나와도 뽑아줄 사람들이니깐요. 자한당 지지층들이 노인 저학력층이라는 거에 정말 몸으로 경험하네요. 대구, 경북 사람들이 말하는 정부가 잘못한 건 뭔가요? 신천지 대구 본진을 사전에 척결하지 못한 게 잘못이면 이번 사태 지나고 나서 신천지 관련자들 척살하면 되는 것인가요? 조선TV만 붙들고 있으니 저렇게 될 수밖에 없죠.